오늘 이거 음, salted 카 이거 말고 뭐 저번에 사놨던 The Holiday 본드를 먹어볼게요. 음, 잘 마시겠습니다. 이 컵은 지금 그 저번 생일날, 작년 생일에 선물 받았던 컵이에요. 이 컵가 내려요. 대박. 비가 많이는 안 오고 그냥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벌써 어두워졌어요. 그리고 비도 너무 많이 오고. Light of Hope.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아주 별천지. 비는 계속 내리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얼른 가서 굴전을 해 먹겠습니다. 비도 오고 전이 생각이 나가지고. 안녕. 굴전을 해 먹으려고요. 냉동굴을 이용해서 굴전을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넣은 물에 살짝만 데쳐줄게요.
이렇게 완성을 했어요. 예! 아, 뭐야. <laughs> 얘기 없네. 이렇게 해서 어차피 이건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싹 김난다. 오, 뜨겁겠다. 먹어볼까? 음! 잘 마시, 잘 먹겠습니다. 이제 부모님이 보내주신 이 히비스커스 티를 티. 히비스커스 티를 했는데 잘. 오늘의 입욕제는 bath bomb은 Snow, Snow Fairy Wonderball이라는 건데 이렇게 별이랑 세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별이랑 안에 가루까지 이렇게 가루까지 가루를 넣고 엄청 많아! 이렇게 하고 이제 가루가 녹아서 요걸 넣을게요. 오! 아, 이 향기도 너무 좋은데? 이게 레몬 추출물로 했대. 레몬 오일? 이런 걸로 라스트 이걸로 색이 엄청 이쁘네, 섞여서. 그지? 혼자서 산책을 나왔어요. 아, 커피 한 잔과 함께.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너무 좋다. 여기 새소리가 들릴라나? 여기? 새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. 오늘 하늘도 너무 이쁘고. <laughs> 패딩을 입었더니 해그리드가 나타났네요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웃기네. 다시 돌아온 해그리드 샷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<laughs> 진짜 어느 게 하늘이고 어느 게 바다인지 모르겠네요. 아, 오늘 진짜 미쳤다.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. 뭔 누가 저쪽에 먹이를 뿌렸는지 갈매기들이 엄청 많아요. 아, 엄청 많다. 야, 엄청 돼 있네요. 오, 이쁘다. 또. 아, 아, christmas 장난 아니다. 얘랑 얘. 어, 얘를 하나 살까? 어, 이거. 그랬고 christmas 접시들. 어, 이런 거 너무 이쁜데. 집에서. 어, 이것도 이쁘다. 그리고 얘도. 얘도 하나 살려고요.
이제 지금 집 가는 길이에요. 어, 너무 두껍게 입고 나왔나 봐요. 더워요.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이렇게 한 봉지 가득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. 음, 너무 이쁘다. 이건 진짜 어딜 가나 겨울이네요, 겨울. 나무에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달라라마 하고 오, 잘 나와요. 이렇게. 너무 이쁘다. 잘 나온다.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오늘 주말의 마무리는 와인 한 잔. 진짜 분위기 좋다. 그치? 영상을 찍다가 이걸 살짝 변경해 줬어요. 이걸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요거까지 잘 보이게. 즐거운 시간, 세자매의 즐거운 시간. 잘 마시겠습니다.